안녕하십니까. 세계 최초, 국내 최초 유기농 공시받은 불력입니다. 오늘은 천안에 있는 고추 농사를 하시는 그 농가에 와 있습니다. 오늘 그 불력에 대해서 고추를 따기 시기가 돼서 얼마만큼 불력의 효능이 있는지를 와서 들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회장님. 자, 오늘은 천안의 선거에서 그 영농후계자 교육쪽 저 회장님으로 계시는 회장님을 모시고 텃밭에 왔는데 요즘 고추가 너무 잘 익었네요.
예, 잘 익었어요.
예.
이 고추는 원래가 이게 물을 별로 좋아하는 식물이 아닙니다. 고추는 담배하고 참깨하고는 별로 물을 좋아하는 저기가 아니거든요. 그래서 비만 끝이면은 나는 그, 그 영양제 거기에다가 살충제니 모든 약을 혼합해가지고 살포하고 있어요.
회장님, 그럼 우리 저 불력 언제 아시고 사용을 하셨어요?
예. 부여는 내가 농민신문을 통해서 농민신문에 나오더라고. 그래가지고 바로 연락을 해가지고 그때부터 쓰기 시작.
그 몇 년, 몇 년 되셨어요?
아마 지금 초창기 때서부터 쓴 거니까 한 십여 년 이상.
음, 그럼 사용하시는 작물은?
작물은 고추하고 들깨, 참깨, 호박, 오이, 가지 다 아주 좋아요, 식물.
아, 그러면 저희 불력을 희석을 몇, 얼마나 해서 어떤 주기로 주세요? 작물이 다 조금 틀리겠지만,
예, 그래서 이게 처음에는 이십 밀리리터, 삼십 밀리리터 정도로 해가지고 주고, 예, 예.
아, 천분의 일 희석을 해서, 예.
그래가지고도 효과가 없으면 조금 높여서 오십 밀리리터,
아, 아, 오백분의 일 정도.
예.
예.
그때 그걸 살포하거든요.
그럼 주기는 처음부터 뭐 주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?
예. 한 일주일 간격으로다가 주면 돼요.
아, 그러면 지금 사용하실 때하고 안 하실 때하고 작물이 어떻게 변화가 있어요?
작물은 여기 지금 현재 보시다시피 아주 벌거지 하나 안 먹고 아주 싱싱하니 아주 그냥.
아, 지금 다른 데서 제가 아시는 지인도 뭐 텃밭을 가꾸시는데 포도가 올해는 참 고추가 올해는 비가 많이 오고 고온데서 갈라지고 막 이런 현상이 많은데 여기 고추들은 되게 싱싱하고 갈라지는 것도 없고 너무 잘 컸는데 그거에 대한 비법 좀 알려주세요, 회장님.
예. 그 비법이라는 거는 여하튼 물, 물을 싫어하는 적이니까 올 같은 해 비가 여간 많이 내렸어요. 그 비 끝인 뒤면은 의뢰 약통을 치고서 살포를 해주는 거예요. 약통을 치고.
음.
지금 이게 깨끗하다고 등한시하고 이거를 안 주면은 이게 병이 갑작스레 와요.
아, 그럼 그때 할 때는 다른 그 약품하고 섞어서 할 때 불력도 같이 사용하시나요? 아니면 불력만, 불력만 주시나요?
불력하고 그때그때 그걸 바꿔서 탄저병이라든가 아니면은 칼슘제, 꼭지 노랗게 돼가지고 떨어지는 게 있거든요.
네. 음, 어,
그것도 감안을 해서 한 가지만 계속 주는 건 아니에요.
아, 그러시구나.
지금 저 내 상태에서 여기에서 불력을 한 번 더 주면은 넝쿨이 이게 벗다시피 많이 달려요.
아, 이게 또 냉해에도 고추가 강하다고 그러는데 오늘 수확, 오늘 내일 수확하시고 나면 또 계속 이제 불력을 줘서 또 키우시는 거잖아요.
네. 그렇지.
어, 그러면 냉해 내릴 때까지 계속 그렇게 따고 키우고 따고 키우고.
예, 늦고추까지 다 수확하는 거야.
아, 냉해를 맞아도 불력을 준 거는 튼실한가요?
튼튼하지.
음,
불력 그거 안 주면은 고추 이거 서리 한두 번 맞으면 다 고사돼요.
음,
근데 불력을 줌으로써 그걸 아주 냉해에도 강하고 습한지도 이게 강해요.
음.
불력이.
그러면 회장님 이거 불력을 사용하면서 그 주의할 사항들, 지금 다른 사람들이 이용을 할 건데 주의할 사항들이나 뭐 공, 뭐 추천해주고 싶은 것 이런 것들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.
예. 그러니까 여하튼 한꺼번에 과도하게 오십 밀리리터 이상 사용하면 안 돼.
아, 그럼 천분의 일 저게 드린 대로 사용을 해라.
예.
아,
그게 이십 밀리리터, 삼십 밀리리터 주다가 안 주면은 한 번을 더 주고, 그래도 효과가 없을 때는 오십 밀리리터 그거를 살포해.
음. 그럼 보편적으로 천 밀리리터 이상 어쨌든 일- 일주일에 한두 번 주면은 효과는 본다.
예.
아, 모든 작물이 다 똑같습니까?
이 들깨로 말하면 들깨도 꽃 필 때 있잖아요.
네.
송수레기 나올 적에 이걸 줘놓으면은 벌거지도 덜하고 송수레기가 아주 이, 이 굉장히 커요.
음, 그러면 회장님, 우리 저 들깨 쪽으로 한번 가서 한번 좀 볼까요?
들깨 송이가. 예.
예, 가시죠. 아주 고추가 너무 싱싱하고 단단하고 벌거지가 없네요, 벌거지가.
예, 벌거지 통 하나 없어.
아, 회장님, 여기가 들깨를 심었는데 들깨를 언제부터 심으셨어요? 이거 언제 심으신 거예요?
들깨가 이게 한 비올 적에 장마통에 심어요.
아, 그럼 몇 월에?
장마가 유월 중순 못돼서부터 시작돼가지고 물 안 주고 심었어요, 우리는.
아, 근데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?
이게 이제 그 저 뭐예요, 영양제, 불가사리 영양제를 한 번, 저, 예,
네. 불력을 줘서 이렇게, 이거 몇 번 주신 거예요, 불력을?
한 번 딱 줬어요.
아, 심고 나서 비 온 뒤에 이것도 천분의 일로 희석을 해서, 이거는 그럼 계속 주셔야 되는 거예요?
예, 예, 예.
아니면 그냥,
요대로 뒀다가 요게 이제 어느 정도 되면은 이 처서 때 가면은 이 송수레기가 나와요.
예. 아, 예, 예.
들깨. 그럼 저 꽃이 피면서 뒤로 나올 적에 그 전에 한 번 줘놓으면 아주 송수레기도 튼실하고 아주 잘 여물어요.
어, 불력이.
예.
아주 보니까 깻잎이 보통 병충해도 많고 하는데 이건 되게 튼실하고 되게 깨끗하네요, 아주.
예. 이게 불가사리 영양제 주기 전에 살충제는 한 번 주었어요.
예. 아무튼 불가사리로 해서 다른 것보다 병충해도 강하고 수확량 좋다 말씀이시잖아요.
예, 예.
어,
하여튼 이 불가사리 영양제라는 건 먼저도 내가 말씀드렸지만 왕잘토라는 약이 요새 개발돼 나오는 게 있어요. 그런데 그거 주니까 너무 키가 커가지고 고추, 고추머리 새순 나오는 데가 바람에 희석 저기 상하는 게 있더라고. 그래서 그거는 안 쓰려고.
자, 아무튼 이거 수확 더우신데 건강 조심하시고 아주 탐스럽게 많이 열렸는데 조심해서 하시고 어쨌든 많이 수확하셔서 아까 말씀하신 분들한테 많이 나눠주시고 홍보도 많이 좀 해주세요.
예. 예. 예, 예.
예, 감사합니다, 회장님.
예.
자, 이상 세계 최초, 국내 최초 유기농 공시자재로 인정받은 불력 사용하시는 농가 찾아봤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